2025년 9월에는 53년 뱀띠에게 잊었던 따뜻한 인연이 소리 없이 찾아오는 복이 깃듭니다. 이 시기에는 오래된 친구나 가족 혹은 마음을 나누던 이들과의 정이 다시 살아날 수 있지요. 살다 보면 외로움이 속 깊이 쌓여 내가 가진 따뜻함조차 잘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몸과 마음이 쉽게 지칠 때도 많지요. 하지만 이달엔 마음을 열고 작은 인사 한마디라도 먼저 건네보면 뜻밖의 감사와 기쁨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긍정적인 방법들과 지혜롭게 인연을 이어가는 소소한 실천법까지 알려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아래 댓글로 소중한 경험이나 궁금한 점도 나눠주시면 시주로 마음을 담아 꼭 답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53년생 뱀띠의 9월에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바람결이 한결 가벼워지고 가을로 들어서는 시기라 세상의 빛깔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전체적으로 9월은 뱀띠에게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달입니다. 이때는 자연이 천천히 변하듯 뱀띠분들의 마음결과 주변 환경도 느리지만 분명하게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불교의 마음 공부에서 보면 모든 것은 바뀌고 흘러가지만 그 안에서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주명리에서는 이럴 때 조화와 균형을 잘 잡으면 깊은 인연과 소중한 기회를 얻는 달이라 말하지요. 특히 뱀띠는 원래 자기 안의 지혜와 여유를 크게 품고 있는 띠인데요. 이달에는 그 속마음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 눈에 보이지 않던 자신의 좋은 점이 자연스럽게 표면 위로 올라옵니다. 이번 달에 뱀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조금은 감춰져 있던 자기만의 능력과 성품이 드러나 주변에서 인정받게 되는 흐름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남들 모르게 한 노력이 칭찬받을 일이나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을 통해 자연스럽게 빛을 볼 수 있겠지요. 그뿐 아니라 이럴 땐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이 뱀띠분들에게 더 깊은 신뢰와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혼자 조용히 시간을 보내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따뜻한 어울림 속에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체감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제 9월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을 아끼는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평소 해보고 싶었던 취미나 관심 있던 공부, 혹은 가벼운 걷기 같은 일상 속 작은 실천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유는 이처럼 자신의 경계를 조금 넓히는 시도가 생각지도 못했던 만남이나 기회를 불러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더 그 속에 자연스레 마음이 밝아지고 몸도 더 건강해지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가장 기쁜 일은 오랫동안 기다렸던 답변이나 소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먼 친지나 오랜 친구, 혹은 예전의 인연으로부터 따뜻한 연락을 받거나 미뤄두었던 일이 좋은 방향으로 풀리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마음의 문이 열리고 주변과의 관계가 부드러워지면서 나도 참 괜찮구나 하고 스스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우연히 마주치는 작은 기회입니다. 예컨대 가까운 곳을 산책하다가 만난 새로운 사람 또는 생각지 못한 작은 모임에서의 만남이 뱀띠분들에게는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우연한 만남과 작은 변화가 먼 훗날 돌아보면 그때가 내 삶의 큰 전환점이었구나 하는 깨달음을 줍니다. 9월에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완벽하려 애쓰기보다는 조금 마음을 놓고 흐름에 몸을 맡기는 연습입니다. 혹시 기대만큼 일이 빨리 풀리지 않거나 예정보다 늦어지는 일이 있더라도 이 또한 더 큰 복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믿고 천천히 나아가시면 모든 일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오히려 건강에 좋고 미래 행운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다음으로 53년생 뱀띠의 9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의 문턱이 열리면서 뱀띠분들에게는 아주 포근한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입니다. 해마다 변화하는 세상의 흐름 안에서 올해는 나무와 불의 기운이 부드럽게 서로를 감싸고 있습니다. 9월은 또 금의 에너지가 도는 달이니 자연 속 여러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지요. 이럴 때 뱀띠분들은 마치 길을 걷다 뜻밖의 예쁜 돌을 주운 것처럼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쁜 소식이나 반가운 기운을 얻는 흐름이 생깁니다. 올해는 나무가 불을 도와 밝게 타오르게 하고 9월의 금기운이 그 불빛을 반사해 더 맑고 또렷하게 비춰주는 그림입니다. 이 흐름을 쉽게 풀어 이야기하자면 묵묵히 걸어온 시간에 새로운 기회가 슬며시 손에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뱀띠라 고요하면서도 한번 힘을 내면 지혜가 샘솟는 띠이지요. 이번 9월엔 그런 뱀띠의 속 깊은 힘이 부드럽게 겉으로 드러나서 운의 결실이 조용히 다가오는 달입니다. 뱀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어려움 없이 일상에서 갑작스럽게 반가운 도움이나 작은 행운을 받게 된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각지 못한 누군가가 고마운 제안을 하거나 뜻밖의 정보나 선물이 들어오는 흐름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는 올해와 9월의 사주의 기운이 서로 손을 잡고 뱀띠에게 공평하고 풍성하게 복을 나눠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작은 복이 쌓이면 금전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든든해지는 기운이 생깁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사람들과 더 자주 마음을 나누는 일입니다. 어떤 모임이나 가족 모임 또는 친구와의 한 끼 식사라도 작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삶이란 물결이 모여 큰 강이 되는 것처럼 작은 만남이 큰 기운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안 주변이나 잊었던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인사 한마디 건네는 것이 정말 뜻밖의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뱀띠에겐 작은 기부나 베풀기를 실천하면 그 복이 두 배로 커져 돌아오는 구조가 큽니다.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내어주면 그만큼 뜻밖의 도움, 정보, 이익이 되돌아오니 용기 내어 실천하길 권합니다. 이 시기 좋은 일도 따박따박 이어집니다. 특히 평소에 관심 가지던 일에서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고 건강에 대한 걱정이 있다면 주변에서 따뜻한 돌봄이나 응원을 얻는 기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혹시라도 오랜 수고가 결실로 나타나 금전이 들어오거나 마음의 짐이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뱀띠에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 연락 없던 사람이 연락하거나 오랜 집안 물건을 정리하다가 새롭게 쓸만한 보물을 발견하는 것 같은 작은 계기입니다. 이럴 땐 운이 크게 움직인다는 신호이니 그때마다 마음을 열고 변화와 새 인연을 반겨야 합니다. 덕분에 내 삶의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마음의 문을 닫거나 변화가 두렵다고 주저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뜻하지 않게 계획이 틀어지더라도 새로운 기회로 바뀔 수 있으니 답답함보다 천천히 숨 고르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한 번 더 내 마음을 돌아보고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흐름은 늘 바뀌지만 긍정의 마음을 품으면 그게 곧 복이 되어 다시 내게 돌아온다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낸다면 이달의 횡재운이 자연스럽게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53년생 뱀띠의 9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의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는 시기라 뱀띠분들 마음도 한결 여유로워질 수 있는 달입니다. 이 시기의 흐름을 살펴보면 어릴 적 뒷마당 감나무 아래에서 바람을 맞던 느낌처럼 차분하고 안정적인 기운이 넉넉하게 감돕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올해 기운과 9월의 흐름이 서로 다정하게 손을 잡고 있기 때문에 뱀띠 여러분의 마음속에 쌓인 소원들이 조용히 바깥으로 나올 준비를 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특히 재물의 기운이 바람 따라 서서히 조용히 모여드는 달이니 오래 묵혀두었던 생각이나 계획들 이번 달엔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 시기의 뱀띠는 원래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읽는 성향이 있지요. 이번 9월에는 그런 뱀띠만의 예리함보다는 느긋하고 포근한 마음 자세가 오히려 복을 부른답니다. 마치 동네 어귀에 핀 코스모스처럼 주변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움직이면 재물 쪽에서도 생각지 못한 좋은 기회가 한 번쯤 찾아오게 됩니다. 무엇보다 이번 달의 뱀띠에게 가장 크게 좋은 점은 한 번 지나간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잊고 있던 오래된 일이 금전적으로 도움을 줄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돌이켜보면 예전에 수고로 쌓아두었던 일이나 친하게 지내던 지인에게서 반가운 소식이 들리면서 생각지도 않게 여유가 생기니 이것이 바로 인연의 복, 그리고 재물의 복이 뒤섞여 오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챙겨야 할 것은 주머니에 동전만 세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먼저 챙기는 일입니다. 사주와 불교에서는 마음이 밝고 부드러우면 물질도 자연스럽게 흘러든다 했으니 작은 이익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큰 흐름을 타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특히 집안에 좋은 소식이 들어올 때는 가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것이 복을 두 배로 키우는 방법입니다. 이달 뱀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나 예전에 지나쳤던 사람 덕분에 소소한 이득이나 선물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혹은 평소에 관심 있던 영역에서 작으나마 새로운 투자나 수입의 통로가 열릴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우연히 온 듯 보여도 사실 뱀띠 여러분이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인연과 신의가 복처럼 돌아오는 모습이니 마음을 활짝 열고 맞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 잘 쓰지 않던 연락처나 오래된 물건, 안부 문자가 갑자기 떠오를 때입니다. 이런 때는 우연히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전화 한 통, 만나자는 약속 한 번, 작은 관심도 재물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특별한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걱정이 앞서는 순간이 온다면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한 번 더 믿어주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9월은 뱀띠의 지혜와 따뜻한 인연이 금전적인 여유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달이니 매 순간 감사히 받아들이는 마음이 모든 일에 좋은 출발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53년생 뱀띠의 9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에는 다정하고 고요한 기운이 뱀띠 어르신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뱀띠는 원래 조용히 생각이 깊고 남들보다 한 발짝 뒤에서 상황을 바라보는 통찰력이 돋보이는 띠이지요. 올해의 가을 기운은 그런 뱀띠의 신중함과 깊은 마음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 넣어주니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잔잔한 미소가 절로 떠오르는 달입니다. 9월을 흐르는 기운을 살펴보면 부드러운 풀과 기름진 흙이 골고루 섞여 있어서 평소 아끼고 모으는 힘도 강해지고 남에게 나누는 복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이럴 때는 혹시나 주변에서 나눔이나 작은 선행을 부탁받아도 부담 갖지 마시고 마음 가는 대로 베푸시면 그 복이 두 배로 본인께 되돌아오게 됩니다. 금전과 관련해서 행운의 숫자는 6과 D입니다. 손에 6번 쥐어보시는 것도 좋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두 가지 세부안을 더 생각해 보시면 더 큰 복이 따를 수 있습니다. 또 현관이나 지갑 혹은 전화번호에 이 숫자가 있다면 이번 달 운이 한층 더 활짝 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달이 유독 좋은 이유는 뱀띠가 그동안 쌓아온 인내와 노력, 그 조용한 배려가 자연스럽게 주목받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조용히 도와왔던 이웃이나 가족 혹은 아는 분들이 먼저 뱀띠 어르신을 찾아와 새로운 기회나 소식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런 운의 바람이 부는 달에는 듣기 좋은 칭찬이 더 자주 들리고 평소 안부만 주고받던 이와의 대화에서도 돈이 되는 정보나 도움의 제안을 얻게 됩니다. 특히 갑작스레 생기는 돈의 흐름보다는 오랫동안 기다렸던 일이나 천천히 준비해온 일이 결실을 맺는 방식으로 복이 들어오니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시고 지나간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마음을 더하시면 금전의 복이 한결 깊어질 것입니다. 혹시라도 작은 갈등이나 계획에 약간의 틈이 생긴다 해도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이런 시기에는 불교에서 이야기하듯 모든 인연과 일의 흐름이 크고 작은 파동을 만들다가 결국엔 고요한 샘물로 돌아옵니다. 당장은 손해 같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서 보면 그 과정이 내 마음을 더 단단하게 해주고 예상 못했던 이득까지 품어다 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랑과 인연에서도 한결 깊은 이야기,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정과 온기가 가득해집니다. 가끔은 예전보다 조금 더 자신감을 내서 본인의 생각을 주변에 조용히 전달해 보세요. 평소보다 더 따뜻하게 받아주고 공감해주는 이들이 주변에 많아질 것입니다. 9월의 뱀띠는 조용히 미소 짓는 것만으로도 이미 큰 복을 부르고 있으니 매일 아침 오늘도 좋은 일이 생긴다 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복이 겹겹이 쌓이는 9월이 펼쳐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3년생 뱀띠의 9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은 유난히 가을의 맑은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라서 우리 뱀띠 어르신들께 참으로 특별한 달이 되겠습니다. 53년 계사생분들은 본래 지혜롭고 날카로운 감각을 지녔지만 올해는 그 지혜가 더 깊어지고 평소보다 마음의 여유도 함께 찾아올 흐름입니다. 이번 달 금전의 기운을 더 북돋아주는 풍수용품으로는 첫째, 맑은 물을 담은 작은 유리병을 집안 동쪽 창가에 두는 것입니다.
동쪽은 새 희망이 들어오는 자리이고 유리는 마음을 맑게 해주며 물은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흐름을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둘째로는 초록빛 화분을 부엌 가까운 곳에 두는 것을 권합니다. 초록식물은 오래된 기운을 깨끗하게 바꿔주고 부엌은 가족의 밥줄을 상징하니 식물이 자라며 흐르는 생명력이 금전의 흐름으로 연결되는 효과가 있지요. 셋째로는 오래된 동전이나 손때 묻은 작은 금속 물건을 예쁘게 닦아서 서쪽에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서쪽은 추수의 자리라 옛부터 수확이 모이는 곳으로 여겨집니다. 금속성은 재물의 안정과 결실을 부르니 소박한 동전이라도 올려두면 금전운이 더 단단해집니다. 이번 9월은 을사년의 바탕에 금기운이 들어오는 을유월이기 때문에 뱀띠분들에게는 마음속 불안이 한결 가라앉고 일상 속에서 예상하지 못한 도움의 손길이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평소보다 통장 잔고가 늘거나 쓸모있는 물건을 선물 받는 등 작지만 실속 있는 행운이 이어지기 쉽습니다. 또한 가을의 기운과 뱀띠에 원래 신중한 성정이 만나 한번 결심한 일이 끝까지 잘 마무리되는 달이니 이전에 망설였던 투자를 작게라도 시작해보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 뱀띠분들은 이번 달에 예전 인연이 다시 연락을 주거나 오래 알고 지내던 사람과 금전적으로 뜻이 맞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마음을 활짝 열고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불교에는 모든 인연이 전생부터 이어진 소중한 연결이라 말하지요. 이번 달 내 앞에 다가오는 인연은 그만큼 의미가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만약 뜻하지 않은 지출이 생기더라도 그 돈이 돌고 돌아 나중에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지니 쓰는 돈도 기쁜 마음으로 베푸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의 금전운이 좋은 까닭은 계사생 뱀띠의 개인적 끈기와 자연의 흐름이 조화를 이루면서 작은 것도 크게 만드는 복의 씨앗이 날마다 커지기 때문입니다. 물욕을 버리고 오늘을 소중히 여기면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잎처럼 쓸쓸함마저도 결국 풍요로 변하게 됩니다. 풍수용품은 단지 마음을 다잡는 징검다리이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믿고 감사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작은 단비가 모여 큰 강을 이루듯 소소한 기쁨들이 쌓여 금전의 복이 단단히 자리 잡는 달이.